사람들에게 익숙한 이야기 구조를 영화에서는 관습적 내러티브라고 부릅니다. 이 관습을 지나치게 지키면 영화가 상투적이라는 평가를 듣게 되죠. 반대로 의도적으로 관습을 어겨서 관객들에게 낯선 느낌을 주는 영화도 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기존 영화의 관습에서 완전히 벗어난 새로운 영화가 탄생해서 평단의 지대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바로 홍상수 감독의 데뷔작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입니다. 소설가 효섭은 변변한 작품 하나 내지 못하고 옥탑방에서 살아가는 신세입니다.
커피 마셨어요?
후배가 운영하는 출판사에서 자신의 원고는 먼지만 쌓인 채 방치돼 있죠.
어, 마셨어. 한잔 할래?
오늘이요?
그거 읽어봤니?
음, 아직이요. 뭐 요번 주말에나 좀 읽어보려고요.
선생님,
극장 매표원 민재는 이런 효섭을 짝사랑하는데요.
가만히 있을 여자 없을 테니까요.
왔어.
괜찮아요.
가난한 효섭에게 용돈까지 줄 정도로 호감을 드러냅니다.
얼마나요? 이만 원밖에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됐어. 차비 남겼니?
그럼요.
하지만 효섭은 따로 사랑하는 여인이 있는데요. 유부녀 보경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녀와 남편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효섭은 때때로 질투에 휩싸이죠.
잠깐만!
사랑해요. 당신만 사랑해.
사랑해. 나 다시는 그런 거 안 물어볼게. 딱 한 잔만.
한편 효섭은 저녁 술자리에 갔다가 삼류 소설가로 취급받는 데 대한 열등감을 애꿎은 종업원에게 폭발시킵니다.
어, 괜찮아. 이봐요.
죄송합니다.
이봐요.
왜 그러시죠?
아니, 그게 지금 죄송한 사람 태도예요?
바쁘니까 그렇죠.
이봐, 이리 와봐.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술자리에서 한참 난동을 부린 효섭은 결국 즉결 심판에 넘겨집니다.
글이 잘 팔리지 않는 소설가라고 해서 저를 무시할 수 있는 권리는 그 누구한테도 없다는 겁니다.
영화는 이제 앞서 효섭의 정부로 등장한 보경의 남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우리 오일. 전주 우도 하나요?
전주 출장길에 오른 동우는 큰 근심을 품은 표정입니다. 낯선 곳의 여관방에서 홀로 있던 동우는 결국 다방 아가씨를 방으로 부르죠. 자, 이제 이야기는 다시 한번 효섭을 짝사랑하는 민재로 넘어가는데요.
두 장이요?
민재의 일상적인 상황이 쭉 펼쳐지고 난 뒤에 영화는 그녀를 짝사랑하는 또 다른 남자의 존재를 보여줍니다.
지금 그 사람하고 어울리지 않아요.
미친 새끼.
그 사람은 다른 유부녀를 사랑하고 있다고요.
야, 네가 뭔데 이렇게 함부로 짓거려? 그 사람하고 나에 대해서 네가 아는 거 있어?
영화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은 효섭과 민재, 동우와 보경 이렇게 네 인물의 각기 다른 이야기를 분절한 것처럼 엮어내는데요.
싶은 거죠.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근본의 이야기.
이것은 주인공 한 사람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시키는 관습적 방식에서 벗어난 구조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뭔가 특별히 거대한 사건이 벌어지지 않은 채 그저 인물들의 일상을 무심한 듯 담아내며 새로운 차원의 리얼리티를 확보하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것은 이른바 홍상수 스타일을 예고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시도로 당대 한국 영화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줬던 작품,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이었습니다.